자, 지금부터 세네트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문화관에는 이렇게 말이 각 팀당 6개씩 있습니다. 하지만 정식 세네트 게임에는 말을 5개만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씩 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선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2개 나왔습니다. 2개 나왔습니다. 한 번 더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개가 다 뒤집어졌습니다. 자, 3개 뒤집어졌습니다. 제가 선입니다. 자, 3개 뒤집어지면 3칸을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4칸이 뒤집어지면 4칸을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한 번 더 던집니다. 3칸. 3칸. 자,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네트에서는 잡는다는 의미는 상대방과 말을 바꾼다는 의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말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칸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한 칸이 나오면은 다시 한 번 더 던질 수 있습니다. 또 한 칸이 나왔습니다. 한 번 더. 또 한 칸이 나왔습니다. 한 번 더. 이렇게 세네트에서는 4개 모두 안 뒤집어지면 6칸 움직일 수 있습니다. 5칸이 아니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리고 한 번 더 던집니다.
한 칸. 자, 여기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칸은 앙크란 칸인데 이 칸에 들어있는 말은 잡지 못합니다. 한 번 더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세 칸. 하나, 둘, 셋. 한 칸. 한 번 더. 두 칸. 움직일 게 이 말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하나. 자, 그러면 뒤로 갑니다. 여기 오면은 원래는 여기 앙크 칸으로 말이 빠져서 오는데 여기 말이 있을 때는 다음 칸으로 움직이게 됩니다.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 두 칸. 하나, 둘. 여기는 리라는 악기인데 여기에 말이 오면은 한 번 더 던질 수 있습니다. 두 칸. 하나, 둘. 한 번 더. 세 칸. 자, 여기서 참고로 이렇게 세 개의 말이 나란히 있을 때는 잡지도 못하고 여기 말이 있더라도 뛰어넘지도 못합니다.
하나, 둘. 자, 여기 칸은 지금 보시면은 새가 그려져 있습니다. 여기는 따오기라는 새가 있는데 여기는 3이 나와야만이 탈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첫 번째 칸에 말이 자기 말이 도착하고 있으면은 말은 절대로 탈출할 수 없습니다. 자, 지금 6칸이면 원래는 이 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로 탈출할 수 있지만 요 첫 번째 칸에 요 빨간색 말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자, 세 칸이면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두 개지만은 잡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한번 뛰어넘어 보십시오. 하나, 한 번 더, 두 칸, 세 칸, 오예. 자, 움직이세요. 하나, 둘, 셋. 물에 빠졌습니다.
자, 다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두 칸. 자, 세 칸. 자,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세네트 게임을 해봤습니다. 하지만 잠시만, 여기 사람이 보이죠? 이 사람에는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 사람에 들어가면은 여기 따오기가 3이 나온 것처럼 여기도 2가 나와야만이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세네트 게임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